태희와 지수가 가위바위보를 해서 이기면 3칸을 올라가고 이기면 플러스 3, 지면 한 칸을 내려간다. 지면 마이너스 1. 6번 가위바위보를 해서요. 태희가 4번 이겼대요. 그러면 플러스 3 곱하기 4 더하기, 그럼 두 번은 진 거죠. 마이너스 1 곱하기 2는 12 마이너스 2에서 태희는 10칸을 올라가 있는 상태고요. 자, 그럼 지수는 태희가 두 번 졌으니까 지수는 두 번 이긴 거죠. 그래서 플러스 3 곱하기 2 더하기 마이너스 1 곱하기 4번 진 거예요. 곱하면 6 빼기 4는 지수는 두 칸 올라가 있습니다. 그럼 두 사람이 떨어진 것은 10 빼기 2는 8. 따라서 8칸 떨어져 있다.